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The Floor is Wet 이라는 바닥이 젖었다는 공포 게임이고요. 바닥이 얼마나 젖었을지 확인해보러 가볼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Hello, it was recommended.
음, 내가 청소부구나.
Your task is pretty simple. There was an, well, an incident.
어, 내가 청소부라서 이 바닥이 젖는 거였네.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You just need to clean it.
맡기세요. 제가 여기 이 청소부 중에서도 여기를 청소하라고요? 어... 예. 돈만 주신다면야. 아니, 뭘 이렇게 흘리셨냐? 커피인가? 뭐 이거 안 닦여 이거. 아유, 씨, 청소를 이렇게 못하니? 이거 안 닦이는데요? 아니 왜 자꾸 오른쪽으로 해? 어, 됐다 됐다. 아, 뭐야 이거 안 닦여. 얘는 안 닦입니다. 버그는 아니겠지? 그냥 그런 거겠지? 아, 시선 불편하네. 아이씨, 안 닦이는데요? 아, 혹시 아, 아, 아. 물에다가 한번 담궈야 되나봐. 그렇지 않을까? 왜 뛰는 게 있지 근데? 불안하게? 아, 여기도 있다. 야, 이거 피 아니겠지? 설마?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정확하게 거기 위를 닦는 게 아니라 살짝 밑에를 닦아야 돼요. 이렇게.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이거 겁나 어이없어. 딱 한 요 정도를 닦아야 닦입니다. 이게 그 판정이 되는 데가 있나봐. 어, 움직일 수도 있었네. 안 닦이는데 여기는? 여기 먼저 닦이는데 먼저 닦아. 어이? <laughs> 방금은 진짜 그냥 맨바닥 닦지, 닦지 않았나? 오케이, 그럼 여기도 맨바닥 한번 닦아볼게요. 아이씨, 뭐야. <laughs> 나 진짜. 어!
All right, you're done.
됐다.
Thank you. You will be paid on the upper floor, so please follow back to the elevator and get up.
아, 오케이 오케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들어가 들어가. 설마 다치지 않겠죠? 어, 뭔 소리? 어? 엔딩 일이라고요? 엔딩이 세 개가 있어요? 아니 이게 뭔...
Hello, thanks for accepting our request.
뭐지? 그럼 아까 그 어두웠던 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에 길이 하나 있었잖아. 여기 여기. 뭔 소리? 잠깐만. 뭔가 소리가 나는데?
아니 근데 뭐 없는데? 아! 청소를 다 하고 엘리베이터로 안 돌아가는 건가 봐. 그리고 이제 청소를 다 하고 다른 데를 보는 거지. 그렇게 해봅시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여기까지 하면 끝일 듯?
All right, your job is done.
오케이. 엘리베이터로 안 가면 어떻게 되나? 뭐지? 다른 엔딩이 있어? 아니 진짜 이렇게 청소만 하고 끝난다고? 이건 아니지. 아 이거 맞아! 이 소리가 막 이상한 소리 났었어. 아 여기.
Oh,
아!
sorry, but we can't allow you to leave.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어? 어? 아! 뭐 살았... 아 엘리베이터 타서 사는 거야? 아니 어이가 없네 씨. 그러니까 엔딩 투는 쟤한테 잡혀서 배드 엔딩인 거네 그러면. 이번에 한번 잡혀보겠습니다.
Our request. Your cleaning company was as the best clean today.
아니면 얘한테 안 잡히고 거기를 청소하는 게 그거일 수도 있어.
Your task is pretty simple. Well, we have already eliminated You just need to clean everything here and we will...
왜냐면 아까 더러웠잖아요. 거기 청소하는 걸 수도 있어요.
All right, your job is done. Thank you.
자, 가는 길에 또 엎어지겠죠?
You will be paid on the upper floor, so please follow back to the elevator and get up.
쟤를 근데 피하면서 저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게 내가 잠깐만 도망칠 때 열로 만약에 도망쳐. 그래도 근데 쟤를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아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네. 도전! 자 왼쪽으로 갑니다.
Oh no, you shouldn't see it.
가자.
Sorry, but we can't allow you to leave.
해봅니다 해봅니다. 제발! 청소 안돼! 평소에도 안 되는데 이런 급한 상황이 될 리가 없지. 아이씨. 제가 봤을 때 엔딩 이는 못 볼 것 같아요. 음, 전 뭐 단서 같은 게 아예 없기 때문에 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엔딩 일이랑 엔딩 쓰리를 봤으니까 그걸로 만족합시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